안녕하세요. 저는 정재면내과의 신경과 전문의 김용균입니다. MRI는 Magnetic Resonance Imaging의 약자로 자기장과 고주파를 이용하여서 체내의 수소 원자를 공명시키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측정하여서 이미지로 재구성하는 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 과정에서 방사선에 노출될 일이 없습니다. 검사 자체로는 인체에 해로운 영향이 없는 안전한 검사입니다. 다만 이 자기장을 이용하는 검사인 만큼 금속 물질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강한 자성에 의해 MRI 기계로 해당 물체가 빨려 들어가며 환자와 의료진이 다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활용품에 내장되어 있는 자석 정도의 자성이 아니라 커다랗고 무거운 금속 산소통이 빨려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강력한 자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금속 물질 보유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인공 심박동기나 삽입형 제세동기, 뇌심부 자극기, 미주신경 자극기 등 인체 내에 이식되어 전류를 발생시키는 의료기기들을 갖고 계신 경우에는 MRI 촬영이 까다롭습니다. 모델에 따라 이 촬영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고 촬영을 위해 일시적으로 작동을 정지하거나 모드를 변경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의료기기를 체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 반드시 해당 의료기기를 이식해준 병원에서 촬영 가능 여부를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MRI 검사는 다른 영상 검사에 비해 촬영 시간이 오래 소요되는 편입니다. 검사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대개 30분 내외로 소요됩니다. 여기에 조영제를 사용하여 검사를 하게 될 경우 추가적인 시간이 소요됩니다. 호흡 때문에 발생하는 불가피한 움직임의 경우 보정하면서 영상을 얻어낼 수 있지만 그 이상의 큰 움직임이 있을 경우 적절한 영상을 확보할 수 없어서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병원의 최신 최고사양의 3.0 테슬라 MRI 기계의 경우 저사양의 MRI 기계에 비해 상대적으로 촬영 시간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서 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기 수월합니다. 이외에 기계 특성상 촬영 중 상당한 소음이 발생하지만 기본적으로 귀마개 또는 헤드셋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소음으로 인해 검사를 중단할 정도의 불편감을 겪지는 않으십니다.
조영제 관련 부작용으로 피부 발진, 가려움부터 구역 구토, 가벼운 호흡 불편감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발생 확률은 1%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들은 생명에 위협이 되지 않고 가볍게 지나가는 것이 대부분이지만 심한 과민 반응이 발생하여 호흡곤란과 혈압 저하, 쇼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중한 부작용의 경우 0.001% 정도로 매우 드물게 발생하는 편입니다. 과민 반응 자체는 검사를 진행하기 전까지는 발생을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과거 발생 이력이 있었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최선입니다. 조영제로 인해 콩팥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으나 대부분 이미 중증의 콩팥 기능 손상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잘 발생하는 편입니다. 이외에 단독으로는 별 문제가 없으나 복용 중인 약물 중에 조영제가 함께 들어갈 경우 추가적으로 콩팥 손상의 위험도를 높이는 약물이 포함되었을 수 있으니 콩팥 질환의 이력과 복용 약물에 대한 정보를 담당 의사와 의료진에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재면내과 신경과의 김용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